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초 통계 함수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통계 함수, R에서는 통계 함수가 음, 상당히 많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중에 아, summary, cor, hist, qplot, boxplot, pairs, 네, 요렇게 아, 기초가 되는 아, 통계 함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ummary입니다. 말 그대로 summary는 요약이란 뜻이잖아요. 요약 통계량을 표출해 줍니다. Exam dataset을 입력하면 다음과 같이 summary 가로치고 exam. 자, 이렇게 하면 exam dataset에 포함되어 있는 변수 id, class, English, Science 각각에 대해서 minimum, 그 다음에 first quintile, median, mean, third quintile, maximum 이렇게 여섯 가지 기초 통계량을 산출해 줍니다. 해볼게요. 자, 이쪽으로 와서요. 자, summary exam 실행시키면 이렇게 되죠. id, class, English, Science. 네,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 그 다음에 first quintile과 third quintile의 수, 중앙값, 그 다음에 평균, 이런 기초 통계량이 쉽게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어, 나오죠. 두 번째는 cor, correlation이죠. 변수 간의 상관관계를 산출해 줍니다. Cor 가로치고 dataset을 넣어주면 되겠네요. 해볼게요. Cor exam 이렇게요. 자, 이렇게 놓으면 id class English Science, 예, 매트릭스가 나오죠.
세로 줄도 id, class, English, Science. 그래서 symmetric한 매트릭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디와 id, 아이디와 class, 아이디와 English, 아이디와 Science에 대한 변수 간 상관관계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hist 히스토그램이죠. 데이터 프레임에 해당 변수의 히스토그램을 시각화해 줍니다. hist hist 가로치고 요 안에 exam 달러 English 얘처럼 데이터 프레임 안에 English 변수에 대한 히스토그램을 그려달라는 것이죠. 히스토그램 차트를 보면 구간별로 frequency, 도수가 얼마큼 나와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팔십 점에서 팔십오 점 사이에 한 명, 팔십오 점에서 구십 점 사이가 두 명, 이런 식으로 구간별로 어, frequency, 도수에 해당되는 빈도수, 도수에 해당되는 어, 부분을 차트로 시각화 해줍니다. 해볼게요. Hist 가로치고 exam 달러 달러 치면 우리가 이렇게 선택할 수 있죠. 예, 변수들이 보이고요. 여기서 어, English를 선택하고 실행시켜 봅시다. 자, 이렇게 실행시키면 이 차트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오른쪽 상 오른쪽 하단 이쪽 부분에 차트가 여기 plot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파일, plot, 패키지, help, view 이렇게 있는데 이 plot 탭에 아, 보이게 되죠. 이 부분을 줌으로 크게 한번 봅시다. 네, 이렇게 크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export로 해서 차트를 이미지로 save하거나 피디에프로 save할 수도 있네요. 됐죠? Histo에 그냥 exam만 넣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 보면 hist에 exam 넣었더니 error in his default exam, x는 반드시 숫자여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Hist 함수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question mark를 쓰고 바로 붙여서 hist 이렇게 함수를 넣고 이 부분을 실행을 시켜주죠. 자, 이렇게 실행시켜주면 마찬가지 오른쪽 하단에 help 탭이 있어요. 이 help 탭에 그 R 관련 documentation, 그래서 R documentation이라고 해서 매뉴얼 페이지가 나오고요. 이 부분에서 자세하게 히스토그램이 뭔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걸 크게 볼까요? 자, 이렇게 크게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매뉴얼 페이지에는 히스토그램 함수명, 함수가 속해져 있는 패키지명, graphics라는 패키지에 속해져 있다. description이라고 해서 전반적인 설명, usage, 함수의 사용 방법, 여기 파라미터가 x가 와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x가 무엇이냐 라는 설명이 argument 이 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x라고 하는 것이 a vector of values for which the history is desired 이렇게 되어 있죠. 히스토그램을 표출하고 싶은 값의 벡터를 얘기하죠. 따라서 이 얘기가 결국은 데이터 프레임의 변수가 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쭉 보면 굉장히 많은 argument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 밑에 details 해서 어, 또 자세한 설명이 예, 있습니다. Value, 그 다음에 reference, see also, 그 다음에 맨 끝에 examples. 네, 그래서 매뉴얼 페이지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매뉴얼 페이지, 내가 함수를 사용할 적에 갑자기 그 함수가 뭘까? 어떤 argument를 우리가 넣어야 될까? 라고 자세한 것을 알고 싶을 때 question의 함수명, question의 함수명을 사용해서 매뉴얼 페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내리면 밑으로 내려가죠. 됐죠? 자, 그 다음 qplot입니다. 빠르게 한번 plotting 해보자 라는 거죠. 어떤 변수의 막대 그래프를 시각화 해줍니다.
어떤 변수니까 qplot도 마찬가지 exam 달러 English처럼 한 데이터 프레임의 하나의 변수에 해당되는 부분을 막대 그래프로 표출해 줍니다. 막대 그래프와 히스토그램의 차이는 뭘까요? 히스토그램은 이렇게 구간별로 빈도수를 표출해 주는 것이고요. 얘는 변수에 속해 있는 변량들의 값들을 전부 다 막대 그래프로 표출해 줍니다. 즉 변수의 변량이 여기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변량들의 각각의 값을 이렇게 막대 그래프로 시각화 해주는 겁니다. 히스토그램과 막대 그래프 차이점 아시겠죠? 여기서 히스토그램에서는 어 저는 간격을 이야기해 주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되나요? 자동으로 histo 함수가 최소값과 최대값을 고려해서 자동으로 간격을 만들어서 표출해 줍니다. 이 간격은 향후에 여러분들이 아까 매뉴얼 페이지에 자세히 보면 간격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box plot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박스가 있고요. 양 극단에 직선이 있습니다. 이런 모양을 box plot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box plot 함수 가로치고 exam 데이터 프레임을 넣게 되면 각 변수들의 box plot이 표출이 됩니다. 자, qplot 그려볼게요. qplot 가로치고 exam 달러 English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엔터 치면 여기 뭐라고 돼 있나요? Error in qplot 해서 could not find function qplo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could not find function 이 에러 메시지를 발견하게 되면 이 함수를 포함하고 있는 패키지가 설치가 안 됐거나 그 패키지가 라이브러리 함수를 통해서 메모리에 load가 안 돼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 지지플롯 투라는 패키지 안에 있다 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지지플롯 투는 우리가 시각화 때 자세히 배울 거지만 시각화 패키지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패키지 중에 하나입니다. 지지플롯 투. 자, 이 패키지는 확장 패키지이기 때문에 별도로 설치를 해야 됩니다. 자, 별도로 설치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같이 해볼까요?
install packages 따옴표 쓰고요. ggplot 투. 자, 이렇게 쓰고 실행. 자, 실행하면 자동으로 RStudio가 contact을 해서 다운로드를 받게 되죠. 지금 하나 이상의 패키지들이 다운로드 됐고 잘 설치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라이브러리 함수로 지금 설치한 지지플롯 투를 메모리 load 시켜 줘야 됩니다. 실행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qplot을 다시 한번 실행시켜 봅시다. 자, 이때 어때요? 아까는 안 보였지만 지금은 qplot, 그 다음에 지지플롯 투에 있다. 이런 다이어, 이런 dialog가 뜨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exam 달러 English 됐습니다. 실행. 네, 이렇게 실행시키면 마찬가지 오른쪽 하단에 plot 탭에 막대 그래프가 표출되었습니다. Box plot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이 box plot은 통계학에서 되게 많이 사용하는 그런 시각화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가운데에 박스가 있고요. 양 끝에 극단치 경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outlier라고 했죠. 극단치에 해당되는 부분이 원으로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박스를 보면 크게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맨 밑에 있는 선이 일 사분위, 다시 말하면 first quintile, 맨 위에 있는 것이 third quintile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있는 것이 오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second quintile에 해당되는 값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박스 안에 있는 것은 quantile 값을 박스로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양 끝에 해당되는 극단치를 극단치 경계를 두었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어떤 변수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퍼짐 정도를 쉽게 알 수가 있죠.
가운데로 몰려 있는지 아니면 양극단에 퍼져 있는지, 그리고 중앙값은 전체의 어딘지, 그런 부분들을 눈으로 쉽게 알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게 box plot입니다. 이 box plot을 다른 그림으로, 다른 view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극단치 경계라고 했습니다. 아래쪽에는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정규 분포도죠. 대부분의 변수들의 값은 이렇게 평균에 거의 대부분이 몰려 있죠. Box plot은 바로 이렇게 대부분 몰려 있는 이십오 퍼센트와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 부분을 박스로 표현해 준 것입니다. 요 큐원에서 큐쓰리까지의 길이를 아이큐알이라고, 아이큐알이라고 명명하는데, 이랬을 때 극단치 경계에 해당되는 값은 바로 Q 빼기 일 점 오 곱하기 IQR, 오른쪽은 큐쓰리 더하기 일 점 오 곱하기 IQR, 요 부분을 극단치 경계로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정규 분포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극단치의 경계가 요 정도 오는, 오른쪽은 요 정도 오는 정도의 분포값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극단치에 있는 것을 outlier라고 얘기하는 거죠. Outlier. 자, box plot의 의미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이거를 다시 보면 아이디와 클래스는 사실 box plot으로 볼 변수는 아니죠. English와 Science를 살펴보면 이 가운데에 median 값을 보기만 해도 English가 Science보다 훨씬 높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한 Science의 퍼짐 정도와 English의 퍼짐 정도를 보면 English 점수가 영어 점수가 훨씬 더 간격이 좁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Science 과학이 좀 어려웠나 봅니다.
아니면 영어를 잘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거나요. Box plot의 의미를 알고 살펴보니까 훨씬 더 box plot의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Box plot 치고요. Exam 실행시키면 여기 나오죠? 네, 줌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쉽죠? 근데 이제 box plot의 단점은 이 그림만 봐서는 극단치의 경계가 정확하게 얼마인지, median 값이 정확하게 얼마인지를 살펴볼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box plot 함수를 사용해 가지고 box plot의 정확한 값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box plot exam science에 달러의 stat이라는 이 변수를 사용합니다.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Box plot exam 달러 이 중에 English까지 가고요. 여기서 달러를 한 번 더 씁니다. 달러 stat 됐습니다. 그리고 실행. 네, 이렇게 하면 각각 box plot 하나가 나오고 이 box plot의 달러 stat를 사용해서 해당 box plot의 경계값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값은 box plot의 밑에서부터 여기가 팔십, 그 다음 first quintile 팔십육, median 값, 중앙값 second quintile이 구십삼, 박스 맨 위에 있는 third quintile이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값이 구십팔, 상위 극단치 값도 구십팔입니다. 자, 됐죠? 그 다음 끝으로 pairs. pairs라는 함수는 산점도를 매트릭스 형태로 시각화해 줍니다.
산점도, 영어로는 scatter plot이라고 얘기하고 여기 점처럼 변량들의 퍼짐 정도를 점으로 표현한 그런 그래프를 산점도, scatter plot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scatter plot을 ID, class, English, Science 변수별로 각각 매트릭스 형태로 시각화해 준 것입니다. 보는 방법은 여기가 아이디고 아이디는 이렇게 이렇게입니다. 차트를 쉽게 보는 방법은요. 예를 들어서 요 부분, 요 부분 차트를 본다라고 했을 때, 자, 클래스가 위로 올라가고요. 아이디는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럼 만나는 게 여기 아이디 입장에서 딱 만나는 게 뭐죠? Y축이죠. ID 입장에서 만나는 게 가장 먼저 만나는 게 Y축이고 클래스 입장에서 먼저 만나는 게 X축입니다. 따라서 요 차트 하나는 X축이 클래스, 클래스 일, 클래스 이. 그 다음에 Y축은 ID, ID 값이 표출된 것입니다. 됐죠? 한 가지 더 봅시다. 요건 어떻게 되죠? 요거는 자, English가 밑으로 내려와요. 만나는 게 X축. 과학은 왼쪽으로 갑니다. 만나는 게 Y축. 따라서 Y축은 Science, X축은 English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와 과학의 상관관계가 scatter plot으로 표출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방법 어때요? 쉽죠? 그래서 이 pairs는 산점도와 상관관계, 변수들의 상관관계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Pairs 치고 이 exam 됐어요? Pairs. 자, 이렇게 보입니다. 자, 크게 보면 이렇게 되죠. ID, class, English, Science.
네, 지금까지 통계 함수, 그 중에서도 가장 기초가 되는 통계 함수 몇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Pairs, boxplot, qplot, hist, cor, summary. 지금까지 기초 통계 함수를 빠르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